네, 온도가 어떻습니까? 현재, 예.
온도 선선하니 좋아요. 공기 너무 좋아요.
아, 공기 너무 좋고, 시원하고, 뭐, 현재 뭐, 이대로라면 천지 아주 뭐, 예, 기운을 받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도합니다.
찾아보시면서 지금 그러신 거 아니에요?
라이브 올리시는 거예요?
예?
라이브 올리는 유튜버예요.
아, 아, 출연요, 예, 드리죠. 예.
长白山成为国家级自然保护区。2008年，吉林区面积达8700平方千米，珠峰海拔2749米，为松花江、鸭绿江。
보인다, 안 보인다, 보인다, 안 보인다. 올라가서 이쪽. 자, 도착했습니다. 소지품 잘 새겨.
백두산을 이제 걸어서 계단을 올라가는데 엄청 춥습니다. 거의 저희 한국의 날씨로 따지면은 겨울 날씨, 12월 겨울 날씨 정도 엄청 춥습니다. 지금 오늘은 60% 정도 볼 수 있다고 하니까 계단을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백두산 천지를 볼 수 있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아, 만든 분도 계십니다. 너무 안개가 매우. 자, 하겠습니다. 이제 535계단, 1400계단 중에 이제 3분의 1, 이제 1000계단 왔습니다. 1000계단. 앞에 또 사방에 안개가 가득 차 있고, 이제 400계단만 더 오르면 천지를 보겠습니다. 저는 체력이 좋아서 쉼 없이 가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쳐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천지가 다 왔습니다. 과연 안개가 너무 많이 껴가지고 천지가 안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햇빛이 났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사람이 없는 곳을 찾아야겠습니다.
看见了啊，都能看见啊。现在时间，你们时间足够用，都能看见。
100번 와서 두 번만 볼 수 있는 10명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백두산 오늘 천지를 괜찮게 봤습니다. 봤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백두산을 보기 위해서 현재 왔습니다. 현재 이제 구름이 안개가 많이 끼어 있어서 백두산을 천지를 잘 볼 수 없거든요. 구름이 그칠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저는 그칠 때까지 기다렸다가 마침 봤습니다. 감격스럽습니다. 그리고 우리 민족의 최대의 성산이라 불리는 백두산을 보게 된 것이 정말로 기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천지를 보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나게 춥습니다. 안개 속에 보이고 천지에서 사진을 찍을 땐 6,000원을 한국 돈 6,000원을 주면 천지 밑에 내려가서 포토존에서 직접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엄청나게 많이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저희는 일정상 저는 빨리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지를 보았습니다. 추워가지고 체육복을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야생화, 들꽃, 화초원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꽃들이 좋은 꽃들이 있습니다. 백두산 곳곳마다 이렇게 산 등성을 중심으로 해서 꽃이 이렇게 만발해서 피어 있습니다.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보시면 예쁜 야생화들이 산 등성이마다 이렇게 예쁘게 꽃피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두산 현지에서 파는 이제 음식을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음식 이름 뭐죠 이게? 이상한 시벤 <laughs> 자, 예?
빈대떡.
다요?
별로 많이 안 보이는데 다 내려가셨나?
따. 따.
아, 사다 그리고 이거 뭐야? 이건 진짜 천집에 그림 있는 그들이 벨벨 돌아가는데.
아, 진짜.
난 저기가 이것이야. 그 기념품 진열대가 내가 모두 같은 모든 장소야.
먹고 따뜻해요?
아, 뭐.